오늘은 중간 벼락치기 꿀팁 10가지인데요. 시험 전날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꿀팁 10가지를 다뤘어요. 아직 시험 전날이 아닌 분들도 오늘 이 영상을 꼭 보면서 중요한 부분은 폰 메모장에라도 기록을 해놓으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학폭전문 한상훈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 바쁘실 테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1. 필기는 꼭 구해라. 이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꼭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선생님 필기가 정말 엄청 중요합니다. 왜냐고요? 내신은 결국 선생님들이 내시는 거니까요. 그래서 쌤들 필기는 꼭 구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필기를 열심히 안 했다라고 하면 상위권 친구들에게 의존하고 부탁을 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상위권 애들한테 필기 빌려달라고 하면 애들 표정이 썩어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갖고 런을 해버리면 걔네들은 그 과목 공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센스 있게 야, 너가 필기한 부분만 빠르게 핸드폰 사진 찍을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5분 내로 바로 그 자리에서 사진 찍고 교과서를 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아마 상위권 애들이 훨씬 더 쉽게 필기를 빌려줄 거예요. 2. 최소 시간을 계산. 이게 무슨 최소 시간을 말씀드리는 거냐면요, 여러분이 특정 과목을 공부할 때 한 바퀴 돌리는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시험 전날이라고 치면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전범위를 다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전범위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최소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지를 미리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그렇게 계산을 해봤는데 이게 도저히 오늘 밤을 새도 안 될 만큼의 양이라고 쳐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맞습니다. 공부 계획에서 군더더기가 있는 부분, 덜 중요한 부분을 빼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전범위를 다 보고 들어갈 수 있는데요. 전범위를 다 보냐 안 보냐는 성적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끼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완벽히 공부해도 절반밖에 범위를 못 보고 들어가면 그냥 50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만 대충이라도 전범위를 보고 들어가면 7, 80점은 최소한 나옵니다. 이렇게 차이가 크기 때문에 공부를 하기 직전에, 즉 시험 전날에 전범위 보는데 걸리는 최소 시간을 반드시 한번 계산해봐야 됩니다. 3. 점심은 반 공기만 먹는다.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점심을 너무 많이 먹으면 졸려서 공부가 안 됩니다. 나태해지고 게을러져요. 생각이 게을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심은 평소 먹던 것보다 반 정도만 드시고요. 아니 변호사 양반, 중간에 당 떨어져가지고 공부 안 됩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시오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초콜릿을 준비했다가 중간에 당 떨어질 때마다 드시면 단당류가 여러분의 당을 빠르게 채워줄 겁니다. 4번. 졸리면 집에서 낮잠을 자라. 점심을 반 공기 집에서 드셨어요. 그런데 이 상태로 독서실을 갔다가 졸리면 또 여러분들 쿨쿨 늘어지게 주무실 거잖아요. 근데 독서실에서 낮잠을 자면 여러분들이 알람을 10분 후에 맞춰도 2시간 뒤에 깨어나는 기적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멘붕해버려요. 시험 전날 이렇게 하면요, 진짜 심하게 자기 자신을 자책하게 되죠. 그래서 집에서 낮잠을 자라는 겁니다. 집에서 낮잠을 자면 엄마나 동생한테 깨워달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낮잠에서 일어난 다음에 5번인데요. 이 다음부터는 절대로 낮잠을 자면 안 됩니다. 더 낮잠을 자게 되면 내일 시험 장담할 수가 없어요. 공부 시간을 확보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졸리지 않도록 커피를 들고 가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커피가 안 맞으면 다른 카페인을 들고 가시면 되겠죠. 여기서 잠깐, 이젠 학폭하면 진짜 큰일 나. 까딱하면 삼수해도 대학 못 가거든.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외쳐보자. 학교폭력 멈춰! 멈춰! 학폭 고민 상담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줘. 6번. 무조건 독서실이나 스카로 가라. 이왕 집에서 낮잠을 자고 일어났으니까 독서실이나 스카까지 버스 타고 가는 시간도 아깝고 그냥 집에서 공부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집에서 공부하면 여러분들 망합니다. 이건 다 아시죠? 엄마가 유튜브 보기도 하고 동생이 막 집에서 롤도 하는데 어떻게 집중해서 공부를 하겠어요. 무조건 독서실이나 스카로 여러분의 무거운 엉덩이를 일으켜서 꼭 가셔야 합니다. 7번. 오늘 12시에 잔다고 생각을 해라. 여러분들 시험 전날 공부 계획을 세울 때요, 새벽 4시, 5시까지 하겠다고 계획을 세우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망합니다. 왜냐? 새벽 4시, 5시까지 시간을 잡아버리면 지금 놀게 돼요. 왜냐면 시간이 무한히 많다는 착각이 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오늘 난 밤 12시에 자겠다, 12시까지만 딱 공부할 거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지금부터 가열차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도 될까 말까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12시에 잘 거다라고 마음을 먹고 12시 전까지 공부를 끝내겠다는 독한 마음가짐으로 처음부터 달리셔야 됩니다. 시험 전날에 무조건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 바로 8번인데요. 특히 수학시험 전날은 충분히 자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수학시험은 다른 시험하고 좀 다릅니다. 다른 내신 시험 같은 경우에는 암기를 베이스로 하니까 새벽까지 최대한 많이 암기하고 적게 자고 가서 시험을 보는 게 충분히 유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수학시험은 특히 어렵게 내는 학교들은 응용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수면 시간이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 수학 문제를 풀면요, 머리가 멍해져가지고 내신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전날 3시간만 자고 가서 문제 푸는 거랑 비슷한 거죠. 효율이 똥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수학시험 전날은 진짜로 12시나 1시쯤에 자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런 학교도 있어요. 좀 공부를 잘하지 못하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수학 부교재나 보충교재에 있는 숫자만 바꿔서 시험을 거의 대부분 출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학교들은 사실 새벽까지 수학 문제를 풀고 가는 게 더 효과적이긴 합니다. 사실상 암기식 수학이나 다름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웬만한 학교들은 수학 응용 문제를 반드시 출제하기 때문에 전날 좀 충분히 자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점심 먹고 나서부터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겠죠. 9번은 12시가 된 이후인데요. 밤 12시가 됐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2시에 잔다고 생각하고 공부해야 되고 수학시험 전날에는 이때쯤 자는 게 맞다고요. 근데 만약 다음날이 수학시험이 아니에요. 그리고 암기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공부가 전부 다 못 끝났어요. 그렇다면 당연히 새벽에도 공부를 더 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7번에서 12시에 잔다고 생각을 하라고 했지 실제 12시에 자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이 말의 뜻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물론 12시에 잘 수도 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수학시험 전날인 경우 그럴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미 여러분들 공부가 다 끝났습니다. 충분히 완벽히 다 끝났어요. 그럼 12시에 자도 되죠. 근데 그게 아니고 암기할 게 아직도 산더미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새벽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혹시나 오해를 하실까봐 말씀드렸습니다. 10번 다음날 아침에 공부할 것들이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일수록 시험 당일 있죠. 아침에 시간이 좀 있잖아요. 그 아침 귀중한 시간에 교과서를 처음부터 읽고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내가 암기가 안 된 부분, 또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별표 친 부분, 이런 것들이 전혀 세팅이 안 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험 전날에 도저히 안 외워지는 부분이나 정말 중요한 부분들은 형광펜으로 최소한 표시라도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아침에 1시간 정도 여유 시간이 있을 때 그 부분들을 빠르게 또 복습을 하면서 암기가 되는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오늘 중간고사 벼락치기 꿀팁 10가지 말씀드렸는데요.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니까 꼭 명심하셔서 중간고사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학폭 때문에 고민인 친구가 있나요? 그렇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저와 함께 고민해봅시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